여러분들은 가장 중요한 요소가 뭐라고 생각합니까? 태도는 마음만 먹으면 지금 당장 바꿀 수 있는 거거든요. 오늘은 영업 성공을 위한 4가지 요소, KASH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KASH 다 아시죠? KASH. 아마 영업하는 사람이라면 다 아실 거예요. Knowledge, Attitude, Skill, Habit. 이 KASH는 어떤 분야에서 어떤 일을 하든 성공의 공통분모입니다. 오늘은 KASH를 영업적인 관점에서 살펴봅시다. 첫 번째 K, Knowledge입니다. 필드에서 통하는 지식이 있어야 합니다. 먼저 상품이나 업무에 대한 지식을 익혀야 합니다. 그리고 상담을 위한 사전 지식을 가져야 합니다. 고객의 인적 상황이나 현재 상황, 경제력 등에 대해서 사전 정보를 충분히 파악하고 상담 전에 철저하게 준비를 해야 합니다. 고객의 취미나 관심사에 대해서도 알아두면 좋습니다. 이렇게 지식으로 무장이 되어 있으면 고객에게 신뢰를 줄 수 있고 전문가로서 평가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식 무장을 하면은 영업에 자신감이 생깁니다. 진정한 자신감은 실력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A는 attitude입니다. 일에 임하는 태도나 마음가짐을 이야기하는 거죠. 진정성, 정신력, 영업 철학 이런 것들이 여기에 해당되는 겁니다. 세 번째 S는 skill입니다. 영업은 요령껏 해야 합니다. 요령은 두 가지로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고객을 발굴하는 요령과 고객을 설득하는 요령입니다. 수많은 잠재 고객 속에서 가망 고객을 발굴해내는 요령을 가져야 하고 가망 고객을 설득해서 최종적으로 판매를 할 수 있는 요령을 가져야 합니다. 이것을 위해서 화법도 개발하고 자료도 만들고 그리고 화법에 감정을 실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H, habit입니다. 성공하기 위해서는 먼저 성공 습관을 만들어야 합니다. 내가 항상 강조하지만 의식적으로 좋은 습관을 만들지 않으면은 무의식적으로 나쁜 습관이 형성이 되는 거거든요. 습관은 중간에 없습니다. 둘 중 하나예요. 일찍 일어나는 습관을 만들지 않으면은 늦게 일어나는 습관이 만들어지는 거고, 부지런한 습관을 만들지 않으면은 게으른 습관이 만들어지는 거고, 좋은 말을 쓰는 습관을 들이지 않으면은 나쁜 말을 쓰는 습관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습관이 운명을 바꾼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영업에서 가장 중요한 습관은 표준적인 활동 습관을 만드는 겁니다. 감정의 동요 없이 꾸준히 일정량의 활동을 지속하는 habit을 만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영업에 대한 KASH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은 KASH 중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가 뭐라고 생각합니까? 저는 attitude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에 임하는 태도나 마음가짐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지식이나 스킬이나 습관은 당장 바꿀 수가 없지만은 태도는 마음만 먹으면은 지금 당장 바꿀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attitude는 성공의 첫 단추예요. 마음가짐과 태도가 바뀌면은 지식도 스킬도 습관도 바뀌는 겁니다. 먼저 여러분들의 마음가짐을 바꾸어 보시기 바랍니다.